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? 나에게 실망 하나로 눈물을 보이기 싫어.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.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떠나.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날. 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
네. 너무 몽글몽글하죠, 노래가. 그래도 여러분이 오늘 이 곡이 집에 갈 때 또 생각이 나서 문득 한번 아, 나 오늘 너무 수고했다 <laughs> 하시길 바랍니다. 어느새 저희가 준비한 곡이 이제 마지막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어요. 처음에 인사드릴 때 저희 팀의 이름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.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는 어쿠스틱 밴드 닮은, 누구 얼굴을 닮았네 했을 때 닮은 맞습니다.
네, 닮은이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이렇게 귀한 곳에 또 초대가 돼서 공연을 하기도 하고요. 저희가 곡을 직접 써서 앨범을 또 내고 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음원 사이트에 닮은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직은 조금은 안 나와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어쿠스틱 밴드 닮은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요, 저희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실물이 조금 더 나은 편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저희 비슷한 애들이 대충 어떻게 이렇게 둘이 기타 치고 노래하고 있는 것 같네 하면 저희가 맞을 거예요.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또 저희 소식을 또 들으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지금 또 영상이나 이렇게 사진도 예쁘게 찍어주시고 있는 것 같은데, 왼쪽 얼굴이 조금 더 괜찮은데 자리를 잘못 앉았네요. 네, 어쨌든 <laughs> 저희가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글 올리실 때 저희 인스타그램 그 계정을 또 같이 태그를 해서 올려주시면요, 저희도 좋아요를 누르러 갈 테니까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곡은요, 이 곡 역시 봄에 아주 아주 어울리는 곡을 가지고 왔고요. 여러분들도 저희도 앞으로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으로요, 꽃길만 걷게 해줄게 하고 하는 곡을 <laughs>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이니만큼 여러분들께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